엄마!
어, 어, 서은아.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 어, 목말랐는데 잘 됐다. 아, 맛있겠다. 어, 근데 서은아 이거 뭐야?
아, 봐봐.
우와!
네.
<laughs> 재밌다 이거. 우와, 서은아 이거 아이스크림인데 발사도 되는 거야? 오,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발사! 오! 하나, 둘, 셋, 발사! 우와! 발사! 우와! 이거 재밌다. 어?
아?
와, 이거 너무 재밌다, 그치? 우와! 어? 뭐야? 서은아, 비 와. 어떡하지?
싫어! 엄마 여기 비 안 맞아.
그래? 계속 맞네. 아, 근데 거기 너무 좁아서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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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좀 낫네. 아, 아, 근데 추워. 아, 서은아 거기 안 추워?
엄마 여기 따뜻해.
그래? 여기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어, 따뜻하다.
엄마 좁아.
어,
안 됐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텐트 타도 돼.
어, 알았어.
우와, 우와. 다 됐다. 엄마 어서 들어와.
어, 잘했어? 서은아, 아이고. 아니, 여기 비 들어와. 이거 봐. 좋은 방법 없을까?
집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응, 따뜻하다. 맞지?
아.
잘 놀고 있어?
아이, 따뜻해. 어, 다 친구들이 춥겠지?
아우, 추워. 애들 이제 괜찮지? 응. 근데 이제 좁아.
Oh no!
우와, 우와. 애들아, 하나씩 집 만들어줄게. 우와! 우와! 짠! 누가 들어갈래? 배어피시. 자, 추우니까 닫아줄게. 됐다. 이제 딱! 이번에는 누가 들어갈까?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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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자! 자, 이제 들어가 볼까? 누구 들어갈래? 귀신, 짜짜! 잘 자! 잘 있어! 응! 우와! 짠! 곤지 집에는 누가 갈래? 얘가 들어가. 푹! 잘 있어! 짜, 짜잔! 편지 들어가. 절 화장도 할 수 있으니까.
서은아, 왜 그러고 있어?
추워.
추워, 이 집들은 다 뭐야?
근데 애들 추워가지고 다 해놨는데 나랑 얘는 어, 집이 없어.
어, 어.
같이 들어갈 건데.
아, 집이 한 개가 없어?
어.
아, 기다려봐.
좋아! 이게 뭐야?
짜잔!
아기 상어 핑.
핑크퐁! <laughs> 핑크퐁 아기상어 집이야. 열어보자.
에?
우와!
아기 상어 모양이야.
오, 아기상어다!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안녕. 안녕. 얘랑 같이 들어가는 곳이 없는데 너한테 들어가도 돼?
알았어, 기다려봐.
짠!
짠! 우와, 서은아, 여기 손도 있어. 거기 손 있어?
어.
손도 있어? 우.
엄마 자, 봐봐. 하하, 하하, 하하.
하이파이브! <laughs> 짜잔! 여기 꼬리도 있어요.
꼬리! 아, 꼬리도 하하.
아, 꼬리도 하이파이브야?
하하.
<laughs> 서은아, 여기 별 누르는 게 있네.
한번 눌러볼게.
어.
우리 함께 헤엄치자.
오! 아프! 아프! 아프!
신난다.
서은아, 꼬리? <laughs> 상어 뚜루루뚜루.
뚜뚜 귀여운 뭐 사족들 엄청 울리.
아빠 상어 뚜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뚜
아빠 상어. 자, 서은아 여기서 놀아.
아, 여기 있지. 안녕. 안녕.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지? 오, 엄마, 이게 뭐야?
어. 그러게? 축구공인가? 슈! 오!
샤!
<laughs> 뭐야?
아!
슈!
샤!
<laughs> 잘 찾으는데? 공, 공은 아닌 것 같은데.
엄마, 이것 봐봐. 여기 끈이 있어.
어? 진짜네?
한번 풀어보자.
그래. 응. 헉, 뭐야? 어? 헉! 오! 와! 엄청 커진다!
들어가 봐요.
어? 저 들어갈 수 있어? 오! 우와! 우와!
여기 또 못 풀어.
오!
치치퍼퍼 때.
<laughs> 그게 뭐야? 선아, 우리 다시 작게 한번 해볼까? 오! 우와! 한 번 더. 오! 오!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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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하나, 둘, 셋.
오! 우와!
오!
선아, 엄마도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왜? 어, 어, 들어갈 수 있나?
오!
우와, 들어갈 수 있어, 엄마도. 선아, 이렇게 하니까 우리 옛날에 트리가이에서 이렇게 아래 갇혔던 거 기억나?
마녀?
응. 살려주세요. 서은이가 살려주세요.
마.
이랬던. 어? 살려주세요.
아유.
살려주세요. 갇혔어요. 아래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야, 선아, 이거 어떻게 나가지 근데? 선아, 어떻게 나가 우리? 서, 선아, 너 나갈 수 있니?
어.
진짜?
짜잔.
우와, 나가네. 엄마 어떻게 나가지? 어, 꼈어. 어, 못 나가겠어. 어떡해. 꼈어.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엄마, 엄마 꼈어. 아! <laughs>